코로나19로 생활 속 거리두기 등 감염 방지를 위한 자체적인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활동 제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은데요. 헌혈 참여가 그중 하나입니다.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 조남선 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헌혈이 감소했다는 뉴스가 이렇게 계속 종종 들려왔었는데
음.
예.
현재 이 혈액 수급 상황 어떻습니까?
예, 실제 코로나19가 발생한 후로 헌혈이 많이 급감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다행히 이제 지난 15일에
예.
음.
헌혈 참여를 요청하는 재난문자가 발송이 됐고요.
예.
네.
그 재난문자를 보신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동참을 해주셔갖고 다행스럽게 지금은 약 5일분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 고등학교나 대학교가 그 개학을 전면적으로 하지 못했고,
네. 예.
음.
개학을 하더라도 그 다음에 학사 일정이 밀려 있어서 원래 이제 하반기가 되면은 여름에
네.
예.
혈액이 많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매년 반복되거든요.
음.
그런데 올해 그 여름방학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갖고 혈액이 좀 부족한 상황이 또 반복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네. 재난문자 이후에 좀 회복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혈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어려움들이 좀 생길까요?
예. 네. 일단 아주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혈액이 모자라게 되면은 수혈을 못 받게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 긴급한 수혈, 그러니까 응급 수혈 같은 것들은 저희가 이제 차질 없이 받을 수 있겠지만은 약간 좀 덜 긴급하다고 할까요?
음. 네. 음.
그런 수술 같은 경우는 좀 뒤로 연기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고,
예.
음.
또 이제 예측할 수 없지만은 자연재해나 이런 게 발생할 경우에는 갑자기 혈액이 필요할 경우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꼭 필요한 혈액량은 항상 비축이 돼 있어야 되겠죠.
예.
네.
이 코로나19 때문에 헌혈이 급감한 이유 중에는 일반 국민들의 어떤 그 오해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렇죠.
코로나19
음.
예.
왠지 헌혈을 하면 코로나19에 더 감염이 될 것 같다거나 혹은 혈액으로 감염이 될 것 같다거나 여러 가지 오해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네.
어떤 오해들을 좀 하시던가요?
되게 이제 제일 큰 거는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헌혈하다가 이 코로나19에 감염되는 게
음. 어.
네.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가 제일 크겠죠. 그런데 이제 앞에 메르스나 사스 이런 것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호흡기로 전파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네. 네.
음.
헌혈을 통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발생된 예가 없고요.
음.
그럴까요? 예.
예, 과학적으로 볼 때는 이제 헌혈을 통해서 발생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헌혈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그 혈액이 빠져나가니까 좀
음.
음.
면역력이 저하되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아. 예.
음.
우리 몸에는 항상 그 평상시에 보통 우리가 필요한 혈액보다 한 15% 정도의 여분의 혈액이 항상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헌혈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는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안심하고 헌혈을 하셔도 된다.
네.
예,
예, 예.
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예.
네, 오해도 많이 풀렸으면 좋겠고요.
예.
이런 코로나19 상황에서 그러면 헌혈을 참여하기 위해서 어떤 점들을 좀 유의하고 참여하면 좋을까요?
예. 예. 일단 그 헌혈하러 오실 때 간혹 이제 건강검진하고 약간 혼동을 하셔갖고 그 전날 이렇게 공복 상태로 해야 되는 게
네.
아,
아닌가
예.
네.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
음.
헌혈하러 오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몸 상태가 좋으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좀 수면도 푹 취하시고 그리고 이제 아침도 잘 드시고 그리고 오시면 되는데요.
네. 음. 음.
그 이제 코로나19 관련해 갖고는 그 다른 것보다도 확진자가 있었던
어.
음.
데라든지 최근에 이태원 이런 데
음.
예, 예.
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데를 다니셨던 분 같은 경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좀 미리 사전에 말씀해 주셔야 되고
음.
음.
아.
또 요즘에는 이제 다 마스크를 써야지만 다 공공장소에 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래서 헌혈의 집에 오실 때는 꼭 마스크를
네. 음.
음.
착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한 달 이내에 그 해외를 갔다 오신 경우에는 또 헌혈이 좀 제한됩니다.
어. 네.
네.
그래서 본인께서 이제 어떤 약을 복용하시거나 뭐 이런 어떤 그 기저질환이 있으시거나
음.
예.
음.
이런 경우에는 우리 그 저기 혈액관리본부 홈페이지나 이런 데 거기에 따라서 이 헌혈이 제한되는 경우가 이렇게 쭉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거든요.
네. 음.
음.
예, 예.
사전에 한번 점검해 보시고 또 오셔갖고 이제 그 저희가 문진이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
음. 네네. 예.
네.
그럴 때 이제 그 최근에 본인의 건강 상태라든지 뭐 여행력이라든지 약복용이라든지
음.
음.
이런 걸 그냥 저기 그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될
네.
음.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셨던 거를 다 이제 체크를 해봤는데 다 걸리지 않는다. 근데 나는 혈액 헌혈을 하고 싶다.
예. 예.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참여할 수가 있습니까?
음.
아, 그 저기 앱 중에 저희 레드 커넥트라고 하는 앱이 있고요.
예. 레드 커넥트.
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레드가 빨간 그 커넥트 연결하다는 그런
예. 예. 예, 예.
음.
레드 커넥트라고 하는 그 앱이 있고요.
예.
또한 혈액관리본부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인터넷에 헌혈 이렇게 치시면은 대한적십자사 이렇게 치시면은 전국에 혈액원과 헌혈의 집이 다 나오거든요.
예. 음. 예.
음.
거기 이제 보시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레드 커넥트 거기에는 이제 위치 정보가 다 있으니까요.
예. 예. 네.
네.
그걸 보고 찾아오시면 됩니다.
그 연령별로 보면요.
네.
예.
어느 연령대가 좀 헌혈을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연령대도 있을까요, 혹시?
그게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예.
저희가 이제 헌혈은 16세부터 65세까지 다 하실 수가 있는데,
네.
네.
우리나라는 이전부터 10대와 20대가 헌혈을 많이 합니다.
예.
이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약간 특이한 현상이긴 한데, 우리나라는 이제 10대, 20대 그리고 남성분들이 주로 하거든요.
네.
다른 나라에는 이제 30대 이상 그리고 여성분들도 한 50% 가까이 참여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저출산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헌혈을 갖다 하셔야 되는 연령층은 점점 줄어들고 수혈을 받아야 되는 연령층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게 된 지가 이제 거의 한 10년 가까이 그런 현상이 더 가속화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꼭 코로나19만이 아니더라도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혈액 수급이 좀 안정화되려면은 그러면은 30대 이상 중장년층 분들이 헌혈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또 이제 여성분들도 약간 빈혈이 있는 경우에는 제한될 수 있지만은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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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들도 헌혈에 좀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얼마 전에 한국교회가 CTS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요.
예. 예.
생명나눔 릴레이 헌혈 챌린지를 하게 됐는데요.
예.
어떤 캠페인인지 직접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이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cts 기독교 TV에서 먼저 제안을 <laughs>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어. 예.
그래서 저는 아주 고맙게 제안을 받아들였고,
예.
네.
기독교 정신이 이제 이웃사랑과 생명 나눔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웃사랑과 생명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서 헌혈 행사를 이제 쭉 진행하시겠다 이렇게 된 거고요.
네.
이 생명 나눔 릴레이 헌혈 챌린지가 이제 가을까지 쭉 이어지는 걸로 돼 있어서
음. 예.
네.
이 여름에 어떤 혈액 부족 사태나 그 후에 또 어떤 코로나가 장기화될 때를 대비해서 그런 우리나라의 혈액 부족 현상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한국교회와는 또 어떤 협력 방안이 있으신지도 듣고 싶거든요.
한국교회는 이제 항상 이번에 생명나눔 헌혈 릴레이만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우리나라의 혈액이 부족할 때마다 교회에 계신 성도분들이 적극적으로 헌혈을 많이 참여해 주셨죠.
네네. 예. 네네. 음.
그래서 이 릴레이 헌혈 캠페인을 계기로 해서 한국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분들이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지속적으로, 그리고 이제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하고 같이 계속 이런 매년 이어나가면서 생명 나눔 실천, 인도주의 실현에 같이 계속 동참해서 이끌어가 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예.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그 생명을 나누는 헌혈 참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아주 그 좋은 방법이고, 또 혈액을 다 아시는 것처럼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헌혈을 통해서만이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예.
대한적십자사는 이제 기본적인 그 이념이라고 할까, 이런 게 인도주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명 나눔의 정신과 아주 잘 일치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19를 계기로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생명 나눔 헌혈 챌린지를 벌이고 있지만, 그 이후로도 앞으로도 계속 이런 헌혈을 통한 생명 나눔에 한국교회 성도분들이 계속 좀 참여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중장년층 이상의
네.
예.
그 계층에 계신 분들이 좀 더 앞으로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더보기 시간에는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 조남선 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본부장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